공구함을 어, 좀 저렴한 걸 사서 개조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동영상을 찍는데, 이 공구함이 제가 샀을 때 한 이삼십만 원에 샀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많아봐야 한 삼십만 원 줬던 것 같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왔을 때 이 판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공구 걸 수 있는 판이 없고 그냥 오 단짜리 딱 이 정도 사이즈의 공구함이었는데, 저는 공구를 써보니까 이쪽 부분이 하다 보면 뭐, 뭐 부품 같은 거를 아니면 볼트 같은 거를 올려놔야 되는데 여기가 차 있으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임팩들도 이런 철판 같은 거 철판으로 해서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볼트로 그냥 체결해 놨습니다. 그리고 스패너도 공구함에 들어가면 좀 걸기가 힘들어서 <laughs> 좀 조잡하지만 철근 같은 거 잘라서 이런 식으로 얘도 용접을 하지 않고 구멍을 뚫어서 볼트로 고정시켜 놨어요. 이렇게 하니까 쓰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얘도 꺼내기도 어렵지도 않고 들면 바로 빠져요. 들면 바로 빠지고 걸리는 게 없어서 이렇게 자, 이동도 자유롭고 해보니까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얘는 콤바인 급치를 이렇게 굽혀서 얘도 구멍 뚫어서 걸어놨는데 이 연장에 여기 벨트 걸이 부분이 잘 딱 맞아요. 딱 맞아서 딱 걸어 놓으면 움직일 때 뭐 빠지거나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괜찮고, 참고로 저는 밀워키를 많이 쓰는데 이 임팩이 괜찮습니다. 에어 임팩 큰 거 없더라도 요걸로 아직까지 못 풀어본 건 없어요. 모델은 사분의 삼짜리인데 일 인치는 너무 크고 요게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앞에 이제 변환 어댑터를 쓰면 이분의 일짜리도 다 쓸 수 있죠. 얘가 괜찮고, 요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것도 써보니까 대단히 편하더라고요. 이게 베어툴로 십만 원에 샀어요.
십만 원에 샀는데 얘도 굉장히 편합니다. 힘도 되게 좋고 되게 편해요. 그리고 얘도, 얘는 쪽, 얘도 그렇게 구형은 아니죠. 젠포인데 이 해머 드릴이 힘이 대단히 엄청 세고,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는데 오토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쓸 때 탁 틀리면 멈춰져요, 자동으로. <laughs> 써보니까 엄청 편해서 이건 진짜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고, 저는 뭐 여기가 공간이 좀 있어야 된다고, 있어야지 편해서 여기는 이렇게 비워놨고, 이런 연결대들도 자석으로 이렇게 피스를 박았어요. 박아서 꺼내기 편하게 여기다가 자, 자주 쓰는 거는 위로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이는 거는 이 공구함을 사면 이런 고리를 줘요. 이런 고리들을 주는데 이 고리를 용접한 거예요. 다이를 대충 짜서 이게 빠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리를 용접해 가지고 다이를 만들어서 그냥 걸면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걸면 탈부착이 쉬워서 위치 변경도 쉽고, 그리고 보통 여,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드라이버 같은 거를 이제 꽂아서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하다 보니까 귀찮아서 <laughs> 그냥 쓰고 있습니다. 바이스그라인은, 바이스 그립은 이런 식으로 그냥 찝어서 보관하고 있고, 뭐 위칸에는 복수알을 많이 쓰니까 이런 걸 쓰고, 이 복수알을 자주 쓰는 것들을 위로 올려놔 봤더니 공간이 너무 꽉 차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간을 아예 못 쓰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 내렸습니다. 쓰는데 그렇게 불편한 건 없어요. 만약에 이게 자주 쓸 것 같으면 이걸 통째로 들면 되니까 그렇게 불편한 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괜찮아요. 요 제품이 공기 조절해 주는 건데, 어, 이런 다이 그라인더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세하게 조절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댑터를 달아주면 공기량을 조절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편해요. 볼 밸브를 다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핀펀치인데 사타 제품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깔끔하고 사타 제품이 뭐 저도 이거밖에 안 써봤지만 음, 사타 제품도 앞으로 좀 많이 써볼 생각입니다. 삼 층은 이런 식으로 쓰고 연-, 연장이 많이 없죠? 아직 필요한 게 많아서 망치나 좀 무거운 것들은 밑으로 내렸고, 그게 장점이 밑에 칸이, 맨 밑에 칸이 위에 칸보다 넓어요. 넓어서 여기는 좀 많이 쓸 수 있는데 무거운 거나 좀 부피가 큰 거는 밑으로 내려도 되더라고요. 그렇죠? 공구함이 이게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해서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 좀 발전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해도 크게 불편함 없이 좀 편하더라고요.